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데브리유튜브입니다. 자, 오늘도 요괴워치2 진 요괴워치 버스터즈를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퍼렁도깨비, 오징어 회장님, 도식기까지는 뭐 그럭저럭 어떻게든 이길 수가 있었는데요. 앞으로 하는 껌정도깨비, 그 다음에 우파우파, 가마가마, 그리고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보스, 이제 엄청나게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우선은 껌정도깨비 스테이지를 먼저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껌정도깨비 같은 경우는 체력을 흡수하는 공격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체력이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우리도 체력을 흡수할 수 있는 요괴들, 특히 운가 같은 요괴들을 사용하면 좋습니다. 근데 저는 한번 새로운 요괴인 불쾌하게를 써서 도전해 보도록 하죠. 불쾌하게도 지금 흡수술이라고 해서 멀리 있는 적의 체력을 흡수해 자기 자신을 회복해 준다고 하죠. 이거를 써서 도전해 보도록 하죠. 오케이. 이길 수 있으려나? 껌정도깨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진 요괴워치 버스터즈 뿐만 아니라 일반 버스터즈에서 만났을 때도 무척이나 엄청나게 어려운 요괴였었는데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 껌정도깨비 등장한다. 야, 이 진달래 마을에 온갖 요괴들이 다 등장하네. 눈도 빨개 얘는. 배꼽 좀 봐, 배꼽. 검정도깨비. 자, 이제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싸우면 위험하기 때문에 우리가 주먹밥 같은 아이템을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시작하자마자 돌아다니면서 오케이, 아이템들을 찾고 나서 그 다음에 싸워주도록 하죠. 근데 불쾌하게는 뭐 강시야, 강시? 얘 왜 이러고 다녀? 강시야. 자, 그럼 껌정도깨비 싸워보죠. 그렇지. 체력 흡수도 해주고. 데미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가 않네. 아, 다행히 체력 흡수가 그렇게 크지는 않네요. 난이도가 가장 쉬운 거라서 그런지 체력 흡수하는 공격이 데미지가 20 정도밖에 안 들어오네요. 운가 같은 요괴를 쓰시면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불쾌하게로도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체력이 적죠, 지금 검정 도깨비가. 자, 그래도 빨리 공격을 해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공격해주고. 꺼다랑. 아, 자꾸 공격이 취소돼. 자, 그리고 껌정도깨비 같은 경우는 머리 위에 생기는 폭탄의 데미지가 999, 엄청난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해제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시간이 별로 없어. 이거는 무조건 해제를 하셔야 돼. 이건 절대로 못 버팁니다. 오케이, 체력 흡수해주고. 기본 난이도에서는 뭐 운과 같은 요괴를 쓰시면은 굳이 주먹밥이 없어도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네요. 오케이. 야, 그래도 확실히 잡는데 오래 걸린다, 얘는. 야야야야. 그리고 이제 슬슬 또 머리 위에 폭탄을 한 번 더 만들 텐데. 오케이. 체력을 빨리 깎아주죠. 오케이.
자, 이제 폭탄을 만들 것 같아. 아직인가? 안 만들면 좋을 텐데. 겁바 만들죠? 자, 그러면은 이거 해제하러 가죠. 이거는 무조건 해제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 좋은 게 아니고 해야 됩니다. <laughs> 해야 됩니다, 무조건. 아, 저 쫄병들이 나는 귀찮단 말이야, 항상. 불쾌하게 뛰는 게 왜 이래? 무슨 강시야? 이거 없애주고. 오케이, 피해주고. 공격! 그렇지. 어? 아, 작은 도깨비들을 공격해서 체력을 회복시키네요. 그러면 얘도 작은 도깨비를 만나게 하면 안 되겠다. 도식개랑 좀 비슷하네. 작은 도깨비 먹는 거는 잘 모르고 있었네, 내가. 여러분들은 보셨으니까 작은 도깨비가 없는 곳에서 싸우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야, 이거 하나 잡는데 3분 정도 걸리네. 3분이 넘게 걸리네. 지금 시간을 보니까. 자, 포인트는 무려 200포인트나 줍니다. 200개나 주죠? 엄청나게 많이 주네요. 자, 그럼 바로 탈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움직이는 것 좀 봐. 이것 좀 봐. <laughs> 아, 근데 검정 도깨비 어려운 난이도도 깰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한번 어려운 난이도도 도전을 해보죠. 자, 우선은 여기 뽑기에서는 어떤 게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나오더라? 호걸족이 나오는 걸로 기억을 하는데 호걸족 S랭크도 나와주는지는 모르겠네요. 자, 딱 200포인트네요. 호걸족 나와라! 골든양 같은 거 나와주면 좋을 텐데. 아, 빨간색. 이런 설산 시름꾼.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골드 티켓을 사용해서 어려운 난이도에서 응가를 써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보스의 레벨이 85죠? 아, 이제 감당하기 어려워집니다. 슬슬 어려운 난이도는 깨기 어려워집니다. 자, 그럼 가보죠. 이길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이길 수 있어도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오케이, 검정 도깨비. 오케이, 진짜 진달래 마을에 온갖 요괴들이 다 등장을 해서 이거 큰일이야. <laughs> 빨리 잡아줘야지. 검정도깨비. 자, 시작하면은 우선 아이템들을 먼저 챙겨 먹어줍니다. 뭐 공격하는 아이템이 있으면 더 좋고, 체력 회복하는 아이템이 있어도 좋고, 일단 아이템을 먹어줍니다. 자. 아, 이거는 필요 없어. 스태미나는 필요 없어. <laughs> 이거는 먹어주고, 다른 아이템이 아직 한 개 더 보이니까 저거까지 먹고 나서 싸우죠.
주먹밥. 오케이. 자, 주먹밥이 있으니까 이거를 먹고 나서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폭탄 같은 아이템이 있으면 좋을 텐데 폭탄은 없어. 잠깐 얘를 먼저 없애고. 오케이. 자, 일단 찔러. 자, 나 좀 유인을 하자, 이쪽으로. 그렇지. 자, 흡수해주고. 역시 운가가 빠르긴 빠르네요. 근데 확실히 아까 싸울 때보다 데미지가 많이 늘었죠? 검정 도깨비가 제 체력이 빨리 달죠? 아, 이게 그래서 큰일이야. 그러니까 주먹밥 같은 게 꼭 있어야 됩니다. 자, 체력 흡수하는 양도 많아졌죠? 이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치명타까지 뜨면 어떡해. 역시 운가가 좋기는 좋다. 아, 벌써 머리 위에 폭탄이 생겼어. 자, 자, 자. 얘네들은 없애주죠. 이게 있으면 검정 도깨비가 체력을 회복하기 때문에 이것들은 없애주도록 하죠. 자, 그다음 얘도 없애주고. 오케이. 자, 너 일로 해제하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렇지. 넓은 데서 싸우자. 그렇지. 이게 그렇기 때문에 주먹밥이 없으면은 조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자, 때려. 검정 도깨비의 공격 같은 경우는 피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맞으면서 공격을 하시는 게 좋고요. 괜히 피하다가 시간 낭비하는 것보다 연속해서 이렇게 공격을 하는 게 좋습니다. 피하는 거는 그 점프해서 공격하는 그것만 피하시면 돼요. 이것만 피하시면, 어휴, 어휴, 이것만 피하시면 됩니다. 저거 맞으면은 거의 죽어. <laughs> 아, 또 머리 위에 폭탄이 생겼어. 자, 이게 검정 도깨비를 잡더라도 머리 위에 폭탄은 남아있기 때문에 무조건 없애주시기 바랍니다. 자, 검정 도깨비를 잡아도 머리 위에 폭탄은 남아있습니다. 오케이. 자, 바로 없애주고, 얘도 없애주고, 오케이. 자, 이제 공격을 하자. 이거는 피해주고, 그렇지. 그렇지. 주먹밥 없이 잡을 수 있겠네. 주먹밥 없이도 잡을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렇지. 이번에는 컨트롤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아, 이것 봐. 시간이 오래 걸려. 벌써 출구가 나왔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이렇게 해서 검정 도깨비 어려운 난이도를 잡았는데요. 지금 포인트 구수를 보시면은 500포인트가 넘죠. 엄청납니다. <laughs> 엄청납니다. 근데 그만큼 잡는 것도 힘들고 잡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포인트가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이 어려운 난이도에서 도전을 해보세요. 자, 그럼 탈출을 해서 어떤 것들을 또 얻을 수 있는지 뽑기를 돌려보죠. 500포인트, 500포인트 정도면은 좀 검은색 좀 나오지, 검은색.
과연? 캬, 레벨이 85야. 그 다음에 등장하는 애들은 얼마나 세다는 거야? 돌려. 포인트 많다. <laughs> 자, 금색. 아, 왜 검은색 아니야? 아, 요게 형님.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검정도깨비 스테이지를 공략해봤습니다. 검정 도깨비는 포인트 구슬, 도깨비 구슬을 4000개 이상 모이면은 개방이 되는 스테이지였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